자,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어, 김현구의 주식 코치인데 문현진 멘토가 웬 말입니까? <laughs> 오늘 김현구 멘토님이 사정이 있어가지고요. 제가 오늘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뭐 여러분들 제가 나오면 걱정하시는 분들 좀 많이 있더라고요. 전화 상담하면은 혼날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도 좀 많은 것 같고, 아 부담된다 해서 이렇게 토요일만 찾으셨던 분들 오늘 걱정하지 마세요. 최대한 어, 김현구 멘토님의 그 에너지를 받아서 유쾌, 상쾌, 통쾌하게 상담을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많은 분들 전화 주시면 되겠고요. 전화 공이 삼칠칠이 번에 공이육구 번, 공이칠구 번 두 개의 전화번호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편하게 전화를 많이 주시면요. 어, 최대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어, <laughs> 화를 내지 않고 예, 최대한 친절하게 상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도 역시나 여러분들의 고민들은 역시나 내 종목은 언제 가나, 내 종목 본전 올라올까 이런 것 같고요. 그리고 시장 요즘에 좀 들쭉날쭉하죠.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내려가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런 고민 많으실 텐데 어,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드린다라고 했을 때는요. 시장은 일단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삼천이백 포인트라고 하는 그 라인을 넘어가느냐 마느냐가 일단은 문제일 것 같아요. 만약 삼천이백 포인트가 넘어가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역시 시장은 좀 상승을 하려고 하는 거구나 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이 상승을 바라보는 시야가 두 개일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삼천이백 포인트가 넘어가게 되니까 야, 삼천이백 넘어갔으니까 다시 달린다, 사천 가자 라고 하면서 좀 투자를 적극적으로 하자라는 좀 반, 어, 모양이 있을 것 같고요. 반면에 이제 저는 약간 조금 부정적으로 보고 있죠. 왜냐하면 어, 미국의 경제는 성장하고 있고 미국에서 벌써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미국의 금리 인상하면은 한국에 누가 돈을 맡기겠습니까? 미국으로 돈을 가져가겠죠. 그러면 한국에 들어와 있던 돈들도 투자를 하고 있었을 텐데 주식이든 뭐든 투자하고 있던 것을 매도하고 한국 돈도 팔고 미국 돈을 사서 미국 주식하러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외화 유출이라고 하는 그런 어, 리스크가 좀 존재합니다. 그래서 미국이 금리 인상한다라고 이야기가 먼저 나오기 전에 우리나라부터 인상을 해야 되는데 야, 우리나라 인상하면은 금융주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그럴 수도 있죠. 아무래도 밖에 있는 돈들이 은행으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금리가 올라가서요. 그런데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은 금리가 올라가서 돈이 들어가는 것보다 지금 부채가 심각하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어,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역시나 변동금리가 거의 칠십 퍼센트로 지금 대출이 되어 있는데 그 금액들 어떡할 겁니까? 이자 내는 거 버거워지겠죠. 그래서 저는 금융주에는 이제 흔히 말하는 돈을 잘 벌 수도 있는 그런 이익 증대라고 하는 그런 어, 기회, 기대 비용이라던가 기회가 있을 반면에 역시나 리스크가 존재한다. 부채가 터질 수도 있다. 그래서 부채 상환이 안 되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이 뭐, 뭐 뭉치고 뭉치고 뭉치다 보면은 좀비 기업들도 다 망할 것 같고 그러면은 증시가 올라갈 이유가 별로 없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증시가 올라간다고 해서 어, 매수세가 몰려서 증시가 올라가게 된다면 저는 그걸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금화 못하셨던, 어, 못하셨던 분들, 종목이 너무 백화점처럼 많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너무 고점을 샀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만약 삼천이백 포인트가 넘어서는 순간이 나오고 상승세가 이어나오게 된다면은 좀 비중을 줄이시거나 종목을 빨리 교체하는 형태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주식 전문가로 이제 한 칠 년 정도 여러분들과 이렇게 만나고 인사드리고 있는데 어, 그렇게 하면서 제가 느꼈던 것은요, 딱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떤 장세가 오더라도 고점에 있는 종목을 안 사면 손실 날 일이 없고 저점에 있는 상, 어, 종목을 사놓으면은 결국 수익 날 일밖에 없다라는 것을 칠 년 동안 말씀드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고점에 사시더라고요. 그러면 뭐가 고점입니까? 라고 하면은 결국 좋다 좋다 하는 종목들이 고점이 됩니다. 뭐 최근에 보면 파이브지 관련주들 많이 물려 계시더라고요. 뭐 방금 뭐 일부도 제가 조금 모니터링을 하면서 왔는데 케이엠더블유, 이젠 케이엠 울어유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아요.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도 정말 많은 분들이 물려 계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어, 그런 거 생각한다면 파이브지도 좋다 좋다 할 때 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어, 물리게 되죠. 그리고 역시나 바이오 같은 경우나 제약 바이오, 우리나 흔히 말하는 신약 개발이라든지 코로나 치료제 이런 쪽도 고점에 사서 물리는 경우가 대부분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잘 날아가고 있는 종목이라고 한다면은 조선 관련주라든지 철강 관련주 많이 뛰고 있잖아요. 야, 스틸, 철강 이런 거 좋다라고 하시는데 저는 그거 일월에 좋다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는데 이제는 팔아야 될 시점인 거지 따라 붙으면 안 되는 시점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제가 일월에 좋다고 할 때는 아무도 좋다고 안 했는데 이제는 모두가 입을 모아 좋다고 찬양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더 좋아질 거야 라고 생각하게 되는데 그런데 속지 않는 것이 일단은 첫 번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을 때 올라가냐 내려가냐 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산 종목이 고점에 샀는 종목인가 아니면은 저점에 산 종목인가가 중요하고요. 혹여나 내가 저점에 산 종목인데 이익은 자꾸 증가하고 있는데 주가가 안 가요 라고 하신다면은 그런 종목은 사놓고 기다리면 무조건 올라가게 되어 있는 기업입니다. 왜냐? 주가가 안 가는 건 사람들이 관심이 없을 뿐인 거지 주가는 어차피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이치를 갖고 있거든요. 왜? 좋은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지만 실적이 잘 증가하고 주가가 별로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종목들을 이런 시장에 포트폴리오 담아 놓는다고 한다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런 종목들이 뭐가 있을까요? 하면은 이제 식음료 파트가 되겠죠. 저는 식량난 올해는 굉장히 심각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식량 관련주라든지 음식 관련주 이런 것들이 지금 실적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에서 움직이지 않고 있지만 잡아놓는다면 굉장히 좋아질 것 같고요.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넷플릭스가 지금 한국에 투자 자금을 네 배 이상 올리고 있다라고 하죠. 그 말은 뭡니까? 한국 컨텐츠 시장 굉장히 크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웹툰이 대박이야, 키다리 스튜디오 사, 사야 돼, 디엔씨 미디어 사야 돼 하면서 또 그쪽으로 가고 계시는데, 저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상, 그걸로 인해서 만들 웹툰과 애니메이션 그리고 영상들의 좀 호황이 생기지 않을까, 그래서 컨텐츠 관련주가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컨텐츠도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게임 관련주 중에서도 역시나 많이 올라온 종목이 있지만 많이 안 올라온 종목들 중에서 실적이 눈부시게 발전된 기업들이 많아요. 그래서 게임 관련주도 좀 잡아놓는 것이 저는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그런 종목들 보시게 되면은 지금 세간에서 좋다는 종목들과 세간에서 좋다는 업종들하고 너무 동떨어진 종목들이죠. 저는 그런데 그런 기업들이 탄탄하다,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평가하고 있고, 그리고 오엘이디 관련주, 엘이디 장비 업종들을 좀 체크했으면 좋겠다 싶은데, 최근 엘지전자가 스마트폰 사업을 버렸습니다. 그럼 엘지는 뭐 해야 될까요? 우리 엘지 하면 생각이 나는 거 디스플레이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엘지는 이제 디스플레이로 공격적인 투자를 할 수밖에 없다 생각이 드는데, 그런 수혜감으로 역시 엘이디 장비 업종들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데요. 장비 업종 한번 여러분들 잘 찾아보시면 대부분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장비 업종들이 바닥에 있습니다. 근데 실적은 좋아지고 있어요. 그런 기업들 잡아놓는다면은 지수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무슨 상관입니까? 내가 산 땅은 강남 땅이 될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강남 땅 사지 마시고 강남처럼 될 땅을 사라라는 것이 저의 포인트이기 때문에요. 그런 점 여러분들이 잘 명심하신다면 지금 지수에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왜 여러분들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가? 내가 산 종목이 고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것들을 제가 한번 체크 한번 해드리고 어떻게 탈출해야 될지, 그리고 수익이 나고 있다면 어떤 식으로 정리하는 게 제일 좋을지 제가 오늘도 역시나 김현구 멘토님의 에너지를 받아서 유쾌, 상쾌, 통쾌하게 상담할 테니까요. 전화 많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전화부터 한번 받아보도록 할 테니까요. 전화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대한광통신을 삼천팔백 원에 샀는데 이게 계속 떨어져가지고 기다려야 되는지 궁금해서요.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아, 대한광통신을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예, 삼천팔백, 아까 긴, 긴장돼서 삼천팔백 원이라고 했는데 삼천팔백삼십 원에 이십 퍼센트요.
김장을 하고 계신다고요?
<laughs> 예, 아, 전화가 처음 돼가지고.
아, 김장하셨다고? 저는 지금 어, 김치 담그시는 줄 알고.
예, 예. 아, 아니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긴장, 예.
네, 지금 삼천팔백 원이라고요?
예, 예.
비중이 어떻게 되신다고요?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예, 예.
네, 파이브지 관련주네요. 그죠?
네.
어, 뭐 저는 많이 말씀드렸는데 파이브지 관련주는 <laughs> 저는 별로 안 좋다 생각을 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어, 근데 지금 대한광통신도 보시면은 지금 이제 한번 보여드릴 텐데 화면을 재무제표 보셨나요, 혹시?
아, 제가 모르고 입문하자마자 산 거라 재무제표를 사, 나중에 구입, 이거 주식 사고 나서 봤어요.
아, 주식 사고 나서 봤어요? 음, 보니까 어때요?
네.
참담하죠?
네.
예, 이천십팔 년에 백오십억 벌던 회사가 지금 이천십구 년에 구십육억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이백이십억으로 지금 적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파이브지 좋다 좋다 하는데 정말 좋을 거면 돈을 잘 벌어야 될까요?
예, 그렇죠.
못 벌어야 될까요?
잘 벌어야 되는데.
음, 맞아요. 그러니까 분위기만 깔아놓고 사업 진행되는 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파이브지 관련주는 거품이다라고 저는 반드시 생각하고 있고요.
네.
그런 과정에서 대한광통신이 이렇게 떨어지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거고 지금 지난번에 이렇게 고점이 있었을 때는 이슈가 있었던 건데 떨어진 거예요. 근데 얘들 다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대선 때 되면은 대선 때 공약이 많이 나오잖아요.
아,
그죠?
예.
근데 최근 들어가지고 정치인분들께서 계속 대선 주자로 나올 분들뿐만 아니라 정부에서까지 파이브지 우리가 선두주자가 돼야 된다 이런 말씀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음, 그래서 파이브지를 어, 우리가 지금 구축을 많이 해놔야 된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대선 이야기 나오게 되면 얘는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네.
그럼 지금 손절할 필요가 있어요? 기다리는 게 나을까요?
기다리는 게요.
맞아요. 별로 좋은 기업은 아닌데 재료 남아있으니까 뛰어 올라갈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추가 매수하기에는 실적이 안 좋으니까 뭐 안 좋은 악재가 혹시나 생길 수도 있잖아요.
네네.
네, 지금은 사람들이 파이브지 좋아 이러고 있으니까는 뭐 팔 생각은 없지만 갑자기 실적이 안 좋다는 뉴스가 나온다든지 사람들에게 겁을 주면 갑자기 어우 실적이 정말 안 좋았네 하고 팔 수도 있죠.
네.
그래서 주가 떨어지면 이천오백 원이나 이천 원까지 혹여나 밀릴 수 있으니까 추가 매수 할 거면 차라리 그렇게 떨어졌을 때 하는 게 낫고요.
그러니까요.
지금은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기다리시면은 아마 요거는 사천오백 원 이상까지 대선 테마에 맞춰가지고 올라올 텐데 그럼 대선은 언제 하나 하면은 보통 한 유월이나 한 팔월 정도쯤 사이에 이제 대선 주자들 공약을 내기 시작할 거예요.
아, 네.
음, 그때쯤까지는 일단은 차분하게 기다려보는 게 낫지 않나 싶네요.
예, 그렇게요. <laughs>
<laughs> 네, 그렇게 하시고 다음에 이런 거 사지 마세요.
그렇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일단 중요한 거는 이렇게 실적 안 좋은 종목 사면은 어, 마음 졸여요.
네.
항상 사고 들고 가는 동안에 힘들어가지고 주, 투자를 못해요.
네, 많이 기다렸어요. <laughs> 네.
그죠? 예, 그래서 다음에는 제, 어, 재무제표 한번 보시고 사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 전화 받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아, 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laughs> 아, 티비씨고요.
T, 어떤 거요?
티비씨.
티비씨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만, 아니, 천칠백사십 원 오십 퍼센트요.
천칠백사십 원에 오십 퍼센트요?
네.
음, 음. 내 돈은 인생이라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내 인생의 절반을 여기다 건 거예요.
네? 아, <laughs>
예, 티비씨에 내 인생의 절반을 걸었는데 어, 어떤 확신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걸었을까요?
그냥 차트상 좋은 것 같아서 <laughs> 한 번 더, 응, 응.
차트상 좋아 보였어요? 어, 차트상 좋아 보였다라는 말을 이제 연애로 우리가 비유를 하자면은 남자가 겉이 번지르르 하니까 속은 안 보고 일단 돈을 그냥 내 돈 절반 맡겨버린 거거든요.
네. <laughs> 네, 실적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어때요?
어.
어때요? 보니까 실속이나 이런 거 보니까 어때요? 별로 좀 안 좋은 것 같죠?
응, 실적이 안 좋, 응, 안 좋더라고요.
예. 이런 걸 우리가 콩깍지가 씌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불안한가 봐요, 더.
맞아요. 콩깍지 씌인 거를 이제 깨달으니까 불안한 거죠. 깨닫지 않으면 행복에 살 텐데. <laughs> 깨닫지 않으면 여기다 내 전재산 오십 퍼센트 남은 것도 다 그냥 들이부을 텐데 깨달았으니까 아이고 큰일 났다 하니까는 이제 속이 상하고 불안한 거예요. 이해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매매할 때는 홀려서 사는 게 아니라 어, 기업을 좀 체크를 하고 사는 게 좋아요.
네, 그러니까,
그럼 티비씨라는 기업이 뭐 하는 기업인가 일단 먼저 보도록 할게요. 에스비에스랑 제휴해가지고 네트워크 프로그램하고 뭐, 아, 방송 이런 쪽으로 관련되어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죠?
네.
네, 그리고 실적이 잘 나오는가 안 나오는가 봤더니 어, 돈은 좀 잘 벌구나. 그럼 최근에 왜 올라왔는가 했더니 윤석열 관련주네요. 그죠?
네. <laughs>
윤석열 관련주로 이렇게 최근에 급등을 했어요. 근데 윤석열 전 총장님께서 지금 정치한답니까? 안 한답니까?
아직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안 하시는 것 같은데.
몰라요. 그러니까 주가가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응.
뭐 윤석열 관련주야. 으야, 윤석열 대선 일 등이야 하면서 주가가 막 올라갔는데 올라가가지고 비싸게 올라가고 나니까 어때요? 아니 근데 정치를 한대? 아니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떨어지는 거예요.
<laughs> 네.
이해가 되나요? 그러니까 지금 차트를 보고 사셨다 하지만 제 생각엔 윤석열 관련주니까 대충 사신 것 같거든요.
네, 조금 떨어졌을 때 한 번 더 가겠다 싶어서 샀는데, 응.
그러니까요. 그냥 한 번 더 가겠다는 막연함. 그래서 주식을 막연하게 사면 안 돼요.
그 욕심에 산 것 같아요. 응.
음, 그래서 맞아요.
욕심에 산 것 같아요.
그런 건 조심하셔야 되고요. 지금 일단 윤석열 전 총장께서 지금 제가 들리는 이제 뉴스를 저 이렇게 좀 종합을 해서 보니까 약간 요즘에 경제랑 뭐 정치 이런 쪽에 이렇게 공부를 하고 계신다더라고요.
네. 네, 네, 봤어요. 어.
음, 그죠? 뉴스에서 보셨죠? 그죠? 뭐 제가 뭐 친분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뉴스를 보면 그렇다더라고요.
네.
근황이. 그 말은 일단 정치 쪽에 어쨌든 판이 깔려 있으니 한번 나오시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다는 말은 이 종목이 끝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 관련한, 예.
음.
어, 그쵸. 세력도 아직 있는 것 같고.
어, 세력들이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연락 안 해봐서 모르겠고요. <laughs> 예, 그런 건 우리가 관심 가질 필요가 없고 주가가 올라오면 세력들이 없을 수도 있겠죠.
<laughs>
왜냐하면 비싸니까 수익 났으니까 팔고 나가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있을 거야 라고 막연하게 생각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어, 수익 났으면 팔고 나가야죠.
음,
육백 원짜리가 지금 이천 원까지 갔는데 세력이 남아있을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팔고 나가면 돈 벌고 다른 걸로 또 야 이게 윤석열이야 하고 또 올리면 되잖아요. 그죠? 딴 데서 또 끌어올리는 게 낫지 왜 여기서 계속 그걸 이렇게 닝기적 닝기적 하겠습니까?
그렇네요. <laughs>
그죠? 예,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네.
그래서 항상 미련을 갖지 마시고 일단 이 종목은 어, 구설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뭐 이다 아니다를 통해서 계속 급등과 급락을 반복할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가 한번 튀어오를 수 있는데 튀어오를 때 뭐 지금 본전 이상 노리시는 것보다는 저는 본전이랑 한 천구백 원 선 정도에서는 그냥 빠르게 마무리하시고 테마주 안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치 테마주는 이렇게 생각하세요. 테마로 올라왔을 때 사는 게 아니라 내가 들고 있는 게 테마주로 엮여서 급등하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팔고 나오면 돼요. 근데 엮이지 않으면 나는 그냥 테마주는 안 살래라고 이렇게 기준을 잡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거는 어, 변동 때문에 지금 아래쪽으로 뭐 천삼백 원이나 이백 원까지 내려갈 수도 있지만 내려가도 다시 천팔백 원까지 갈 수 있는 힘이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그죠?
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그대로 들고 가셨다가 한번 튀어오를 때 천팔백 원쯤에 오면은 본전쯤 오면은 천칠백사십 원쯤 오면 일단은 절반 매도해버리세요.
네.
비중이 너무 많아요.
절반, 응.
아시겠죠?
그쵸. <laughs> 네.
수익보다 본전을 지키고 내 돈 지키는 것부터 먼저 합시다.
네.
음, 네, 그렇게 잘 정리하시길 바라고 이런 거 하지 마세요.
<laughs> 아, 너무 많이 올랐네요. 알겠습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공부 많이 했어요. 이것 때문에.
네, 이걸로 공부 많이 하시고 다음에 많은 걸 깨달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영광 박급에서, 예. 예, 세트론인데요.
어떤 거요?
세트론이요.
세토리는요?
세, 세, 제가 이름을 발음 안 좋아 죄송합니다.
네.
세트론이요. 셀트리온.
아, 셀트리온이요?
예, 예.
네, 셀트리온 매수가랑 비중이요?
예, 그, 그건 십오, 십오 퍼센트고요.
네.
십오 퍼센트고, 이십오만 팔천이백 원.
이십오만 팔천이백 원이면은 이번 주 금요일 어제 사신 거예요?
예, 예, 지난 이번 주에 샀습니다.
네, 이번 주 금요일 <laughs> 어제.
예.
네. 어제 사신 이유가 뭘까요?
아니, 어젠가, 그저께인가, 하여튼, 그래. 예, 이게 얼마까지 갈 수 있는지 그게 궁금하고요. 제가 십 퍼센트 또 다른 데 사놓은 게 있어서, 삼만 원까지 사놓은 게 있어서, 삼만, 아니, 예, 예, 삼만 원까지, 삼만 원까지 갈 수 있는지 궁금해서요.
음. 음. 그 이제 그런 질문은 보통 이렇게 주식 상담에서 얼마까지 갈 수 있을까 궁금합니다라고 이렇게 많이 질문하시잖아요. 그죠? 저는 이제 그런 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려요.
예, 예, 예.
그런 거는 저 무당한테 가시면 돼요. 무당이나 점집 가서 물어보는 거예요.
아, 아, 그렇습니다.
우리는 얼마까지 간다 맞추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걸 어떻게 대응을 하고 어떻게 해서 손실을 줄이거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 전략을 짜는 사람이죠.
예. 아, 예. 아, 아, 예, 그러니까, 예, 대형을, 저, 장 기간을 더 오래 갖고 싶어서, 일 년 좀 갖고 싶어서.
그죠? 어. 어, 주식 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
한 십 년 넘었습니다.
십 년 넘으셨어요?
예.
네, 십 년 넘으셨으면 지금 이렇게 매수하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어쨌든 십오 퍼센트에 이십육만 원대라고요?
아니, 그, 다른 쪽은 십만 원이고 삼만 원 좀, 아니, 삼십만 원 됩니다.
음, 삼십만 원대요? 네, 일단 뭐 정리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삼십만 원대 조금 있고 이십육만 원대 조금 있으면 지금 매수가가 이십칠만 원쯤 된다는 거네요.
예, 예. 예.
그죠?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십칠만 원에 십오 퍼센트로 생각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예.
일단 지금 이 종목은 어, 지수가 많이 빠지면서 떨어지기도 했고 그리고 제약 바이오가 거품이 좀 심한 편이에요. 셀트리온이 진짜 좋은 기업은 맞아요.
아,
제가 이거는 뭐 좋은 기업이 아니다라고 말하면 아마 대한민국에서 몰매 맞을 거예요.
예.
<laughs> 대한민국 국민들이 야, 네가 뭔데 셀트리온 안 좋다 그래 이럴 거예요.
아, 예.
좋은 거 맞고 돈도 잘 벌고 괜찮은 기업 맞는데 저는 이제 그런 거에 비해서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왔고 고평가되어 있다라는 것은 현실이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이제 이런 거죠.
예.
고평가에서 더 고평가가 될 것인가, 고평가에서 멈출 것인가의 문제인 거예요.
예.
그리고 오랜만에 수익 좀 보고 있어서 장 기간을 갖고 싶어서 한번 전화한 거예요.
근데 음, 지금 제 생, 제가 생각에는 제 말을 듣지 않으세요, 지금. 음, 제 말을 듣지 않는다는 말은 본인이 생각하는 거가 맞냐 아니냐만 말을 해라라는 거거든요.
아,
장기간을 들고 가고 싶은데 어, 어떻게 할 건지만 말을 해.
아, 예, 예, 예,
다른 이야기 하지 말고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느낄 때는 이거를 지금 들고 가실 때 제 의견이 별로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제 사실 때부터 해서 장기 투자를 하겠다라고 계획을 짜신 거란 말이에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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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제가 일단 장기 투자에 대한 개, 개념에 대해서 좀 잡아드리고 팁을 좀 드리면은 우리가 어딘가 멀리 떠나려고 할 때 계획을 좀 차근차근 잘 짜고 갑니까? 아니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떠나려고 합니까?
떠나가죠. 예.
네, 떠날 때 계획을 짜죠.
아무 생각, 예, 예,
그죠? 멀리 가야 되니까 내가 아, 먼 목표가 있고 멀리 가려고 하면은 오늘 뭐부터 해야 될까? 그래서 천리길도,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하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 장기 투자하시려고 생각하는데 하는 투자 방식은 단타예요.
예,
왜냐하면 조금 떨어지면 추가하면서 하고 조금 떨어지면 추가하면서 하고 이러고 있거든요.
예,
근데 그게 아니에요. 장기 투자하실 거면 셀트리온이라고 하는 주가 변동을 생각을 해서 얘가 적어도 아 이십만 원까지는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흐름상 이십만 원 정도나 십육만 원, 십칠만 원까지는 빠질 수도 있는 기업이구나. 그러면 내가 멀리 가기 위해서 혹시나 이런 우여곡절이 생기고 십육만 원까지 빠지는 일이 생겼을 때 나는 어떤 걸 해야 될까라고 전략을 짜야 되는 거예요.
아, 예,
근데 지금 장기 투자하실 생각이 없는 것 같은 느낌으로 투자하고 계신다는 말이 어, 말씀을 드리는 게 그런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어, 이 삼십만 원 사셔놓고 어제 조금 이렇게 또 어제 나왔던지 그제 이렇게 추가 매수 하셨다라는 것은 단기 투자를 위해서 매수가를 잠시 낮춰놓고 반등 나오면 바로 팔겠다라는 의지로만 보여지는 거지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말하고 행동이 따로 놀고 있는 거예요.
아, 예, 아, 예, 예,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제가 그런 거부터 먼저 잡아드리고 싶은 거고 지금 당장에는 저는 단기 투자로 지금 대응하고 계시기 때문에 장기 투자는 나중에 뒷전으로 하고 먼저 반등이 나올 때 이십팔만 원에서 삼십만 원에서는 비중을 줄이시거나 매도하는 게 좋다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예,
장기 투자 계획을 짜셨다면 처음부터 다시 계획을 다시 짜보세요. 이러면 안 돼요.
아, 예, 아, 예, 예,
이건 단기 투자하는 거예요, 지금. 단기 시세 변동을 이용해서 한번 매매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 셀트리온이 앞으로 좋은 기업인가요?
예,
십 년 투자하려고 하는데 어떤가요? 제 생각에 십 년 투자할 거면 셀트리온이가 십만 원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 일 년 기다리더라도 저는 십만 원까지 내려오면 그때 사서 구 년을 수익 볼래요, 그냥. 그게 낫지 않을까요?
예,
혹여나 셀트리온이 이 년 뒤에 십만 원까지 내려갈 일이 생긴다고 했을 때 이 년 동안 현금 들고 기다리다가 십만 원 사가지고 나머지 팔 년을 투자하면 되는 거죠.
아, 예,
왜 지금 사서 십 년 투자합니까? 그죠?
예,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투자 계획을 안 짰기 때문에 그냥 좋을 거야 생각해서 막연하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비싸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단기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 자리다.
예,
그래서 반등 나올 때 이십팔만 원대 매도하시길 바라겠고 만약에 지금 이 자리에서 장기 투자를 계획하신다라고 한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더 이상 매수는 하지 마시고 십오만 원까지는 아무것도 하지 마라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 그럼 이십팔만 원까지 보라고요. 저는.
아니요, 이십팔만 원까지 보라는 뜻은 아니고요. 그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십 년 투자하신 거 맞나요?
예. 예.
제가 보기엔 아닌 것 같거든요.
아,
십 년 동안 그냥, 그냥 계좌만 열어놓고 아무것도 안 하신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삼십만 원이 아니라 본전에서라도 매도하길 바라고 공부 좀 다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했습니다. 했는데. 예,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조금, 어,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이게 어디 목표 주가를 정한다라는 것 자체가 어디까지 간다라고 보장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어디까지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대응 전략을 조금 더 집중해서 들어주신다면 상담이 조금 더 여러분들께 값진 상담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코스모화학을 만 천구백 원에 이십 퍼센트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
이거 계속 조금 올 일월 달부터 계속 어, 트레이딩을 했던 종목인데, 예, 제가 수익을 보고 팔았다가 이제 재매수를 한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이제 더 매수를 하고 싶은데 좀 가능한지 그거 여쭤보고 싶고 어느 정도까지 갈, 갈 수 있는지 제가 얼마 전에 그 기사를 좀 본 게 있거든요.
네. 네. 네.
유상증자 기사였던가? 그걸 좀 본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음. 뭐 일단 유상증자는 아닌 것 같고 자회사 흡수합병 이야기가 좀 있네요. 네.
아, 네.
네, 자회사 흡수합병 이야기가 있고 뭐 그 외에는 추가 상장 십이 전환 요거 보신 건지 뭐 이런 거 아무 상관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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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일단 뭐 주, 주식하는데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그냥 주식하고 있다 보니까 어, 문현진이 물 한 모금 마셨더라.
아,
그게 주가에 아무 상관없는 거잖아요. 그죠?
아, 네.
예, 뭐 코스모화학 회장이 오늘 어, 라면 드셨더라. 뭐 그게 주가랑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죠?
아, 네.
예, 아무 상관없는 뉴스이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자, 일단 코스모화학이라는 기업을 일월부터 매매하셨다라고 했는데 뭐 그렇게까지 크게 수익 날 만한 자리에서 매매하신 것 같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일단 매매를 자꾸 해오셨다 해서 지금 재매수한 것까지는 나쁘지 않고요.
네. 네.
코스모화학이라는 이 기업이 이차전지 관련주예요. 그죠?
네.
네, 근데 지금 바닥에서 그렇게까지 올라가지를 못했고 그러면 이차전지 관련주에서 실적이 좀 좋은가를 봐야 되는데 어, 실적 나쁘지 않습니다. 코로나 터지고 난 다음에 보니까 이천이십 년 유월에 십이억, 구월에 십억, 그리고 십이월에 어, 십이억이니까 코로나 터지고도 흑자예요. 그죠?
네.
그 말은 얘는 실적이 잘 나오고 돈도 잘 벌고 있는 기업인데 주가가 안 가고 있을 뿐이에요. 그 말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것처럼 올라오면 팔고 내려가면 사고 하는 것을 반복하시면은 얘는 나중에 갑자기 올라오면 팔려고 했더니 너무 빨리 가서 팔기가 애매한 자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게 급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은 그 지금처럼 뭐 매도하시면 되는데 지난번에 어, 하실 때 만 삼천 원쯤 매도하셨나요?
아, 네, 네. 네, 만 삼천 원에 매수, 전량 매수하고, 이제 다시 재매수.
주식하신 지 얼마 되셨죠?
한 십 년 정도, 이십, 예, 십 년.
이게 십 년 된 사람의 매매인 거지. 아, 방금하고 좀 다르. 십 년 된 사람은 이렇게 매매를 하셔야죠. 이거지. 아, 너무 잘하시고 해서 올라오면 팔고 내려가면 사고. 아, 이거죠. 너무 잘하신 거예요, 이거는. 네, 어쩐지 딱 보니까 아, 만 삼천 원에 매도하셨다는 거 딱 듣고 지금 재매수한 게 너무 잘하신 거 차트도 볼 줄 알고 기업도 좀 볼 줄 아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잘하고 계시니까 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하세요.
네, 그래서, 예.
만 삼천 원 오면 또 파시면 돼요. 대신에 지금 이번에 만 삼천 원 올라오게 되면 제 생각에 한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까지 이렇게 돌파 모양 나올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래서 만 삼천 원에 다 팔지 마시고 한 삼분의 일이나 절반 정도만 팔아보세요.
네. 네.
근데 돌파할 수도 있지만 또 이번처럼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럼 또 재매수하면 되죠.
떨어지면 만 이천 원 되면 또 뭐 하면 돼요?
재매수하면 돼요.
그렇죠. 아, 제가 걱정할 게 없고 상담할 내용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잘 들고 가시길 바라겠고요.
아, 네네.
지금처럼 확신을 가지고 자신감 가지고 매매하세요.
예.
이렇게 하시면 앞으로 계좌가 계속 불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매매하시고 어, 지금 만 육천 원에서 만 팔천 원까지 목표가를 잡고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아, 저 아모레퍼시픽이에요.
네.
아모레퍼시픽.
매수가랑 비중이요?
이십육만 팔천육백오십칠 원에 비중이 십오 퍼센트.
음, 네, 올라온 도중에 거의 끄트머리에 사셨네요. 그죠?
네,
자, 일단 뭐 아모레퍼시픽과 같이 이렇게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피해를 본 기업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네,
어, 우리 이게 또 경기 민감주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우리 흔히 말하는 이제 소비 관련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제 마스크 쓰고 밖에 안 나가니까는 화장품 안 쓰다가 요즘 마스크를 안 쓰-, 뭐 쓰기 시작하면서 트러블도 생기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나가다 보니까 다시 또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사람들. 그죠?
네,
그래서 어, 다시 또 수혜가 있을 거야. 그리고 민, 어, 이거 백신도 맞고 코로나가 조금 이렇게 잠재워진다면은 괜찮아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들이 자꾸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런 게 이제 또 실적에도 반영이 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모레퍼시픽은 제가 작년부터 여기서 괜찮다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작년에 한 해가 어, 앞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기업이기도 했고 중국 관련주로도 충분히 매력이 있다 생각을 했는데 지금 살만한 가치가 있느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는 글쎄요가 됩니다. 왜냐? 어, 십칠만 원대 대비해가지고 지금 거의 주당, 한 주당 십만 원씩 올라갔거든요.
네,
음, 그 말은 지금 거의 뭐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 거예요. 시청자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제가 십칠만 원대 작년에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죠?
네,
그러면 시청자님은 지금 이제 올해 최근에 사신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먼저 이렇게 깨닫고 산 사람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네.
먼저 깨달은 사람이 잘하는 사람일까요? 지금 깨달은 사람들이 잘하는 사람일까요?
먼저 깨달은 사람도
그죠? 그럼 잘하는 사람들은 지금 뭐 하고 있을까요? 수익이 났으니까
팔았겠죠.
팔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못하는 사람들이 사고 있다라고 했을 때 이 주가가 더 시원하게 시원하게 날아갈 가능성이 클까요? 아니면 어, 못하는 사람들께 샀으면 물릴 가능성이 클까요?
예, 그거는 당연히 인정해야죠.
어떨까요? 인정하고 싶진 않으시겠지만은 이렇게 뒤늦게 사시는 분들이 많다라고 하면 주가가 더 가기가 힘들어요. 이게 주식의 기본 원리입니다. 이해가 되셨, 되셨나요?
예, 예.
네, 주식을 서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서로에게 피해를 주는 게 주식이에요. 피해를 줘야 내가 돈을 벌거든요. 그러면은 비싸게 사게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좋다는 이야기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모레퍼시픽을 장기 보유하신다라는 느낌보다는 여기서 단기 시세를 조금 내가 챙겨보겠다라고 매매하시는 게 좋겠고요. 장기로 가져가지 마시고 지금 요 종목 벌써 버거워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버거워진 상태에서 내, 어, 다음 주에 지수가 삼천이백을 넘어가기 시작하면 얘는 아마 삼십만 원이나 이십구만 원까지 흐름상 올라갈 수는 있어요. 좋아서가 아니라요. 이해가 됐나요?
네.
그래서 흐름상 이십구만 원에 삼십만 원까지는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뭐 보유하셨다가 그 자리에서 단기로 약수익권에서 매도하셔가지고 수익을 챙기시고 나중에 떨어지면 사시거나 아니면 아직까지 올라가지 않은 다른 기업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예.
지금 요거는 본전이 오게 되면 바로 매도하시는 게 좋아요.
네.
음, 본전이 오게 되면은 밑으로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괜히 물려서 기다릴 필요가 없잖아요.
네.
그죠?
네.
네, 그냥 떨어지고 난 다음에 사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얘는 어, 지금 만약에 밀려준다면 저는 이십삼만 원 이하에서는 좋은 매수가가 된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매도 먼저 하셨다가 이십삼만 원대에서 다시 재진입하는 것을 생각해보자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네, 그래서 요거는 잘, 전략을 잘 짜셔야지 수익이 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